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자, 비교 프로필 말씀드리겠습니다. 9전 5승 4패의 이재억과 6전 3승 3패의 조현서입니다. 출생은 1년 차이고요. 그리고 신장은 173cm로 조현서가 12cm 정도 더 큽니다. 체중은 똑같고요. 스타일은 무에타이 조현서와 킥복싱 이재억입니다. 소속은 정읍파이트짐 이재억과 부산 용문의 조현서입니다.
이렇게 또 신장 차이 나는 선수들의 경기를 보는 게 또 이제 거리 싸움.
그렇죠. 예.
아무래도 이제 이재억 선수의 경우에는 인파이팅을 구사할 거고, 조현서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웃파이팅을 구사할 거기 때문에 지금 이런 거리 싸움, 굉장히 기대를 해봅니다.
그렇죠. 예. 예. 흥미진진할 것 같고요. 12cm면은 사실 일반 뭐 고등학교나 아니면 중학교에서는 엄청난 큰 차이잖아요.
네, 사실 지금 12cm라는 지금 리치 길이 차이, 그리고 평소 체중 자체에서 지금 차이가 좀 나기 때문에 이재억 선수가 이제 힘이라든지 그런 리치 차이를 어떻게 극복할지 플레이가 궁금해지네요.
예. 그렇습니다. 아, 정말 지금 만 17세, 만 19세인 것 같은데 나이가 한 살 차예요. 네, 만으로는 뭐 두 살 차 나이자 하지만 한 살 차이입니다. 근데 리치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그것을 어떻게 극복할지가 관건일 것 같고요. 그 대신 이재억이 인파이팅에 아주 강력한 펀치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또 그것을 기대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이제 펀치가 좋은 선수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이제 불도저처럼 좀 밀고 나가는, 그런 모습을 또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예, 특히 이재억 같은 경우에는 정읍시에서 돌주먹이라는 그 닉네임으로 아주 유명합니다.
그렇군요.
예, 그렇습니다. 사실 많은 그런 전적들이 있는데요. 조현서 같은 경우에는 2017년 전국 신인왕전 금메달을 달성한 바가 있고요. 또 그리고 이재억 같은 경우는 킥히어로즈 주니어 반텐급 챔피언, 그리고 킥히어로즈 슈퍼파이트 우승까지도 차지한 선수입니다.
네.
이재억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고 싶은 말이 꾸준한 시합을 통해서 EMA에서도 챔피언 벨트를 갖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네, 포부가 굉장히 다부집니다.
예, 그렇습니다.
경량급의 왕자로 군림하겠다. 네.
대단한 포부네요. 네.
그리고 지금 보면은 평소 체중이 50kg지만 55kg까지 상대를 가리지 않고 경기를 치르는 선수이기 때문에 지금 이 체중차를 충분히 느껴봤던 선수여서 또 오늘 물러섬이 없는 그런 돌직구 주먹을 오늘 볼 수 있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예. 그러니까요. 예. 그렇습니다. 블루코너의 조현서 선수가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여유로운 모습이네요.
그렇죠. 걸음걸이도 되게 여유로운 걸음걸이를 가지고 있어요.
네. 지금 보면 한번 이렇게 싹 둘러 분위기를 살펴보면서 네, 그런 느낌이 듭니다.
예. 그렇죠.
네.
자, 숨을 크게 들이마시면서 여유를 보여주고 있는 조현서 선수인데요.
네, 지금 분위기를 그냥 즐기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는 입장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최근 승률이 조금 저조했지만 또 그만큼 열심히 준비를 했고 또 프로 데뷔전에서 제 기량을 뽐내 승리를 가져가겠다라고 얘기를 해 주었습니다.
지금 보면 굉장히 여유로운 어떤 그런 표정이라든지 그런 제스처. 네.
예, 아주 여유롭죠? 네. 조현서 선수, 네, 경기장을 돌면서 이제 입장을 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 무심한 표정인데 살짝 웃는 모습이 아주 귀여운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조현서 같은 경우에는 무에타이를 또 수련으로 했고요. 또 아웃파이팅 스타일이기 때문에 인파이팅과 아웃파이팅의 또 대결이 될 것 같아요.
네, 아웃파이팅, 인파이팅은 창과 방패 같은 양상을 계속해서 보여주기 때문에 조금 더 박진감 있는 또 경기가 이어지지 않을까 싶어요.
예. 네.
지금 킥이, 네, 킥 파워와 유연함, 네, 이걸 장점으로 가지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지금 이재억 선수의 그런 주먹 펀치에 또 이제 어떤 킥을 보여줄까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기대가 많이 되고 있고요. 천천히 하지만 아주 웅장하게 등장을 하고 있는 조현서 선수의 모습입니다.
네, 본인의 등장 음악에 잘 맞춰서 아주 좋은 스텝으로 네, 링을 한번 느껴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이게 보시면 보통 선수들이 이게 링을 이렇게 잡더라고요.
링, 네, 그렇죠.
그게 이제 어떤 징크스?
어떤 의식, 아니면 뭐 기도 같은 네, 그런 선수 각자의 스타일대로.
의식 같은 거군요. 아, 그렇군요. 예.
네.
다음은 레드코너의 이재억 선수가 입장을 하겠습니다. 네, 아주 비장한 음악과 함께 도복을 입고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몽콘을 착용하고 지금 보면 태국 전통의 네, 그런 복장.
그렇군요.
네, 지금 원래 태국 그 무에타이가 전쟁 무술 이제 전쟁에 나갈 때 머리가 잘리지 말아라 뭐 그런 어떤 의식적인 것에서 이제 저런 머리에 지금 네, 쓰고 있는 게 몽콘이라는 네, 그런 어떤 행운을 빌어주는 뭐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예. 아, 그렇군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몽콘을 차고 입장을 하고 있는 이재억 선수인데요. 아주 멋있는 검은색 도복을 입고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경량급 왕자로 군림을 하겠다라고 했는데 오늘 경기에서 과연 그 패기와 의지를 엿볼 수 있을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굉장한 카리스마를 가지고 있네요. 지금 시스루 형태의 저 가운을 제가 남자 선수에서는 처음 보는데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
예.
네.
그렇네요.
자, 근데 인파이팅이 어떻게 보면은 아웃파이팅을 상대할 때 어떤 전략으로 보통은 나가나요?
일단 지금 보면은 거리 싸움에 있어서 한 번씩 이제 조금 적극적인 공격으로 계속해서 파고 들어가지 않을까 싶어요.
예. 아, 파고 들어가는 공격.
그렇죠. 지금 보면 거리 싸움이기 때문에 이 지금 경기 같은 경우는 그
예.
명실상주 EMA 챔피언십 마이너스
거리 싸움의 어떤 승률을 좌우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53kg 매치. 지금부터 양 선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인파이팅과 아웃파이팅의 대결. 정말 기대가 되는 순서이고요.
블루코너 신장 167cm, 체중 53kg, 6전 3승 3패, 무에타이 베이스 부산 용문짐 소속
네, 두 선수를 소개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조현서 블루코너, 이재억 레드코너입니다. 부산에서 멀리서 왔습니다. 조현서 선수고요. 부산 용문짐의 소속입니다. 네, 앳된 얼굴이지만 그의 킥파워와 유연함은 어떤 선수와도 뒤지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해주셨고요.
158cm, 체중 53kg, 9전 5승 4패, 킥복싱 베이스 킥히어로즈 챔피언 정읍 파이트짐 소속
다음은 레드코너의 이재억 선수인데요. 킥복싱을 베이스로 한 인파이팅 스타일입니다. 네, 정읍파이트짐 소속의 이재억 선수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자신감이 넘치는 그런 표정이네요.
그렇습니다.
본 경기의 주심은 강철용 주심입니다. The referee for this match is 강철용.
네, 강철용 주심께서 오늘 주심을 봐주시도록 하겠고요. 메인 1경기 2019 명실상주 EMA 챔피언십의 국내전 1경기를 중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긴장감 넘치는 순서이고요. 어떤 결과가 펼쳐질지 여러분들도 함께 예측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선수가 호명이 되었고요.
예. 네, 룰을 얘기해주면서 변화된 룰 그리고 인지해야 될 사항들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정말 예, 화면으로 봐도 많은 차이가 나고 있죠.
네, 신장 차이가 지금 꽤 그렇죠?
네, 이것을 어떻게 극복해 나갈 것인지가 관건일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조현서 선수 같은 경우에는 킥에 본인 스스로 자신을 가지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제 그 거리를 파고드는 본인의 이재억 선수의 주먹을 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거리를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1라운드 시작했습니다. 자, 거리를 재면서 보고 있는 조현서와 이재억. 이재억 살펴보고 있습니다. 조현서 펀치 뻗어보고 있는데 이재억 왼손, 자, 넘겼습니다.
자, 지금 데미지는 없어 보입니다.
자, 여유로운 표정의 이재억입니다. 자, 바디킥 정확하게 들어갔고요.
지금 조현서 선수의 킥이 굉장히 훌륭하네요.
그렇습니다. 둔탁한 소리와 함께 바디에 정확하게 꽂히는 킥이었습니다.
이재억 공간을 살펴보고 있고요.
조금 더 앞손을 내줘야 될 텐데 지금 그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
예. 예. 앞손으로 내민다는 것이 어떤 거리를 재는 그런 역할이겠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자, 잽으로 지금 데미지를 입히는 경우도 있지만 사실 잽은 상대방에게 내가 유효한 공격을 허용시키기 위해서 들어가기 위해 사용되는 경우가
예. 예. 그렇습니다. 자, 빈틈을 보고 있는데 원투.
대부분입니다. 아, 또 들어가네, middle kick.
조현서. 자, 넘어뜨립니다. 자, 이게 넘어뜨리는 게 사실 어떻게 보면은 자, 백스핀 블로우.
자, 지금 백스핀 blow.
뒤엉킵니다. 자, knee kick. 왼손. 조현서.
자, 지금 상체가 너무 서 있어요.
예.
조금 더 숙여주고 플레이하는 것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자, 백스핀 블로우 시도.
자, 아직은 두 선수 모두 몸이 조금 안 풀린 듯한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자, 이게 룰의 차이가 있는데요. 이게 브레이크가 없고요. 바로 푸시라는 상황으로 들어가죠.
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수가 떨어지는 상황에서도 끝까지 긴장감을 풀지 말고 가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지금처럼 떨어질 때도 훅이라든지 어퍼 같은 그런 공격을 계속해서 유효타를 넣을 수 있는데, 아쉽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클린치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은 경기가 지연되고 또 어떻게 보면은 지루한 경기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룰에서는 푸시라는 것으로 브레이크 없이 바로 공격을 할 수 있도록 하게 되었고요.
네, 지금 이 상황에서도 그렇죠.
자,
지금처럼 떨어질 때까지도 어퍼와 훅 지금 연결해서 너무 잘 쳤어요.
그렇습니다. 예, 바로 떨어지면서 공격을 날려주는 선수였고요.
자, 지금 이재억 선수 로우 킥보다 앞손의 활용.
조현서. 예, 앞손으로 거리를 재면서 들어가줘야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턱이 너무 들려 있어요. 자,
네. 자, 이게 계속 이제 클린치 상황이 이어지다 보면은 브레이크를 또 하기도 하고요. 네. 자, 펀치 왼손 조현서 킥 피해봅니다. 자, 하이킥 시도 이재억 레그 킥.
자, 좋습니다.
이게 이재억 왼손.
자, 지금 보면은 치고 빠져지는 움직임.
자, 1라운드 끝났습니다. 예.
이재억 선수는 계속해서 feinting 모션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조금 아쉽습니다.
아, 그렇군요.
지금 본인의 장기를 활용을 못하는 것 같아요.
그렇군요. 아까 전에 말했다시피 그 이재억 선수 조금 더 전략적으로 들어가줘야 돼요. 긴 리치를 파고들기 위해서는 그 상대방을 파악하면서 또 피해가면서 잘 들어가줘야 되는데, 네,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근데 지금 조현서 선수의 눈이 굉장히 좋아요. 지금 보고 받아치는 능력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예. 예. 그렇습니다.
자,
하지만 두 선수 정말 물러섬이 없는 그런 경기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자, 지금 이렇게 넘어질 때의 체력적인 소모가 사실, 네, 큰 데미지보다는,
Second out.
그렇습니다.
Second out.
아, 지금 서로 공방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네요.
네, 조현서 선수, 그리고 조현서 선수가 이제 푸시 타이밍에 어퍼를 집어넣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라운드
자, 1라운드 끝났고 2라운드 시작합니다. 자, 레그 킥. 킥 교환. 이재억. 펀치 피하고 바디 집어넣습니다.
자, 지금 적극적인, 네, 좋습니다.
자, 슬립. 다시 주먹을 뻗어보고 있는 조현서.
이재억 선수 주먹으로 시작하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지속적으로 같은 로우 킥의 패턴이 계속 보이기 때문에 지금 그걸 조현서 선수가 다 보고 있어요.
자, 넘어뜨렸고요. 예. 그렇죠. 주먹으로 거리를 재면서 들어가줘야 되는 이재억 선수.
그렇죠. 그런데 지금 첫 번째 시작이 계속해서 지금 이재억 선수가 킥으로, 로우 킥으로 계속해서 시도를 해보고 있는 것이 보입니다.
예, 그렇군요. 자, 브레이크. Knee kick이 들어간 것 같은데요. 아, 로우 블로우 상황이군요.
잠깐의 휴식 시간 없이 그대로 갑니다.
예, 휴식 없이 바로 갑니다. 브레이크. 네, 어떤 상황인 거죠?
지금 상황이,
예, 다시 시작했고요. 자, 콤비네이션. 오른손. 자, 오른발 잡고 펀치 연타 들어갑니다.
자, 캐치.
조현서. 바디킥 교환하고 있는 양 선수. 자, 왼손, 오른손 들어갑니다. 코너로 몰린 조현서.
No clinch.
자, 저기서 푸시하고 그대로. 자, 지금 이렇게 밀렸을 때 지금 보면 아무래도 링줄에 걸려서 지금 빠져나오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푸시를 활용을 잘 해줘야 돼요.
푸시를 활용하면 유효타를, 굉장히 좋은 유효타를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넘기는 기술.
예. 그렇죠. 그렇죠. 넘어뜨립니다. 이게 또 어떻게 보면은 뭐 데미지는 많이는 없지만 이 기세 싸움 또 그리고 체력적인 부분에서 네, 데미지를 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기세와 그리고 체력적인, 네, 맞습니다. 상대방의 체력을 한 번씩 넘어졌다 일어날 때마다
예.
체력을 빠르게 갉아먹기 때문에 지금 이제 그런 부분을 계속 시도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예.
No clinch.
그렇군요.
자, 이때 사이드로 빠져나가면서 같이 쳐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한 모습들이 아직 선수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푸시라는 부분에서 약간은 아무래도 처음 시도되는 룰이다 보니까, 네.
그렇군요. 예. 아, 네. 그렇군요. 임수정 선수의 뭔가 선수 생활이 기억이 나시면서 아쉬운 부분들이 보이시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저는 클린치 상황에서 항상 푸시하고, 네, 주먹을 계속 꽂는 타입이었기 때문에, 자, 지금 킥 타이밍 굉장히 좋고요.
아, 예. 예, 그렇군요. 네, 킥으로 서로 공격해보는 양 선수인데요.
자,
콤비네이션. 자, 로우 블로우 상황이네요.
휴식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좀 깊게 들어간 것 같은데요.
자, 홍코너 노 선수의 로우 블로우 공격으로 잠시 휴식을 하고 경기를 재개하겠습니다.
네. 큰 아픔을 호소하고 있는 조현서 선수입니다.
자, 사실 많이 아프죠. 네.
아무래도 그리고 이제 제대로 된 플레이가 이제 어느 정도 휴식 시간이 있어야지 지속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예. 그렇습니다. 자, 조현서 선수가 이재억의 발에 낭심을 맞은 상황이고요. 네, 조금 휴식을 가진 뒤에 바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
네, 바로 진행이 되네요.
네, 앞손 뻗어보고요.
자,
네, 걸려 넘어집니다.
슬립이고요. 지금 flying knee kick 좋습니다.
자, flying knee kick 뻗어봅니다. 자, 코너로 몰린 이재억.
자, 여기서 계속 한번 푸시를 하고 그대로, 그렇죠.
푸시하고 바로 공격을 해야 된다는 주문인데요.
그게 허용이 되는 룰이기 때문에, 지금 그 부분이 아쉽습니다.
예. 네, 오른손. 자, 하이킥 시도. 이렇게 2라운드 끝이 났습니다. 네, 아주 치열한 공방전을 보여줬는데, 룰에서 이제 푸시라는 이 룰이 추가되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조금 더 활용해줘야 된다.
그렇죠. 활용을 해줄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게 좀 아쉽습니다.
예. 그런 얘기들을 하셨고요.
자, 지금 보면 Knee kick에 이어서 넘어뜨리는 동작까지 굉장히 매끄럽게 조현서 선수 계속 구사를 하고 있네요.
상황에서 보시면, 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조현서 선수가 확실히 리치가 길다 보니까 어떤 다양한, 예.
그렇죠. 그리고 지금 보면 위에서 누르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예, 예.
아무래도 신장을 효과적으로 활용을 해서 계속 플레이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눌러주기도 쉬울 것 같고.
아무래도 클린치에서는 작은 선수가 좀 불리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습니다. 유효타를 조금 더 들어가 줘야 될 것 같은 이재억 선수인데요.
네, 지금 조현서 선수가 굉장히 다양한 기술을 2라운드에 선보였습니다.
그렇죠.
예, flying knee kick까지 대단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오프닝 경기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다양한 공격들을 할수록 상대방이 예측하기 어렵고 또 유리한 고지를 가져올 수 있잖아요.
그렇죠.
네.
아무래도 이제 변칙적인 스타일을 구사할 때에 이제 파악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예, 3라운드 시작했습니다. 자, 3라운드 킥으로 교환을 해보는 두 선수고요.
자, 주먹을 조금 더 내줬으면 좋겠는데요.
자, 잽으로 펼쳐봅니다.
자, 지금 클린치 하기보다는
클린치 상황에서 바로 푸시 들어가는군요.
좋습니다.
예, 그런 식으로
자, 이재억 선수 상체의 움직임을 조금 더 weaving ducking을 같이 활용을 해주면서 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
끝나자마자 예,
자, 지금 클린치로 가면 이재억 선수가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knee kick. 예, 그렇군요. 신체의 차이가 나다 보니까 클린치로 가면은 조금 어려울 수 있다는 말씀이었고요.
자, 지금 거리를 뚫고 들어가야 되고요. 사이드 스텝, 그리고 weaving, ducking.
그렇죠.
계속해서 feinting 모션을 많이 써줘야 되는데, 지금
자, 오른손 들어가는데요. 자, 예.
슬립인가요? 네, 슬립이었습니다.
그렇죠. 슬립이었고요.
자, 지금 상체가 너무 서 있어요.
강하게 레그 킥을 때려보는데요.
그리고 지금
자, 어떤 상황이죠?
다리가 풀린 건가요?
다리가 풀린 것 같은데요. 자, 데미지가 많이 쌓인 것 같습니다. 자, 백스핀 블로우.
지금 중심 자체가 견고하지가 않네요.
그렇죠. 가드도 좀 많이 풀린 상태고요. 자, 오른쪽 body kick.
자, 엄청난 체력 소모를 보이고 있는 양 선수입니다. 네, 그만큼 치열하다는 의미인데요. 킥을 교환해 주고요.
그렇죠. 지금 자, 그런데 중심을 계속 뒤로 쏟아주고 있어요.
자, 네. 정말 경기장 바깥으로 튀어나올 것 같은 격렬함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네, 두 선수 모두 굉장히 끝까지 지금 마지막 라운드에 모든 걸 쏘아붓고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예. 킥 교환.
자, 그런데 지금 너무 동일한 패턴으로 가고 있어요.
뻗어보고 있는 조현서. 그렇죠. 자, knee kick, knee kick!
지금,
얼굴에 들어가고요. 넘어뜨립니다. 자, 상당히 지쳐 보이는 이재억의 모습인데요.
자, 조금 더 킥보다는 주먹 공격으로 조금 풀어줬으면 좋겠는데, 자, 이때 푸시.
자, knee kick 들어가고요. 다시 한번 knee kick. 자, 클린치 상황에서는 그렇죠.
자, 지금 킥을 사용하기보다는
백스핀 블로우. 킥을 잡고 손을 뻗어봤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지금 두 선수가 정말 온 힘을 다 써서 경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로우 킥 주고받고요.
예. Flying knee kick. Knee kick을 계속적으로 꽂아주고 있는 조현서 선수.
자, 지금 두 선수 모두 가드가 많이 열렸어요.
예.
자, 지금 이재억 선수 조금 더 힘을 내줬으면 좋겠는데요.
맞습니다. 그리고 때릴 때는 또 둔탁한 소리가 많이 나고 있어요.
네, 그런데 지금 이제 돌아오는 거, 이제 치고 나서도 다음 공격으로 할 수 있게끔 다시 파이팅 포즈가 되어줘야 되는데, 지금 약간 이제 회수가 조금 느린 모습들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네요.
예. 네. 아주 진짜 말 그대로 젖먹던 힘까지 쥐어짜서 공격을 하고 있는, 예.
네, 정말 정신력으로, 네, 지금 이 시간을 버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5초 남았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5초 남겨두고 있는 그 상황인데요.
자, 마지막.
계속적으로 공격을 퍼붓고 있는 양 선수.
네, 이렇게.
이렇게 3라운드가 끝이 납니다. 정말 보는 제가 다 힘드네요.
혼신의 힘을 다한 선수들에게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네, 지금 저도 몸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제가 지금 링에 올라가 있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다. 뭐 조현서 선수도 그렇지만 이재억 선수 정말 힘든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아, 네, 두 선수 모두 끝까지 지금 정말 계속해서 클린치 서로 물러나지 않고 같이 계속 이제
조현서 선수. 예.
이번 경기의
그렇습니다.
맞받아치는 그런 모습들.
심판은 주얼리 집안 대표님이신 조영재 대표님께서
네, 클린치 상황에서 주먹을 뻗어봤던 조현서 선수고요. 멀리서 flying kick을 날라오는 거를 이제 긴 다리를 이용해서 뻗어봤습니다.
네. 그렇죠. 지금 이제 조금 아쉬운 점이 있었더라면 이제 그 돌주먹, 네, 돌주먹이 오늘은 조금 터지지 않았던 듯합니다.
예. 예. 그렇군요. 조금 더 인파이팅 스타일로 파고들어서 공격을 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자,
명실상주 EMA 챔피언십 제1경기 공식 판정
자,
결과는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경기는 2대1
두 선수 모두 정말 모든 힘을 다 쏟아낸 그런 표정이네요.
그렇습니다.
블루코너 조현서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예, 블루코너 조현서 선수가 승을 따냈습니다.
조현서 blue corner won the game by a decision 2-1.
네, 아까 많은 공격들이 들어간 모습들을 보였고요. 또 특히나 이재억 선수가 많은 지친 모습을 보였을 때 그 기회를 노려서 네, 많은 펀치와 킥을 집어넣었던 조현서 선수였습니다.
네, 정말 놓치지 않고 계속해서 끊임없이 공격을 퍼부었던 두 선수였습니다.
예, 그렇습니다.